류마티스 관절염 치료 시기 놓치면 심장과 폐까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이 뻣뻣하고 잘 안 구부러지시나요? 나이 드니 당연하다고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관절 건강을 지킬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손가락이 뻣뻣한 게 1시간 넘게 가시나요? 그럼 단순한 관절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온몸을 공격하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관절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1. 퇴행성. 많이 써서 닳는 노후화. 주로 손가락 끝마디가 아픕니다. 2. 류마티스. 면역세포가 관절을 공격하는 전신질환. 주로 손가락 가운데 마디나 손목처럼 작은 관절에 양쪽 대칭적으로 통증이 옵니다. 류마티스는 치료 시기를 놓치면 관절 변형은 물론 심장이나 폐까지 손상시키는 무서운 병입니다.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만약 아침 경직이 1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류마티스 내과를 찾아가세요. 조기 진단만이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그리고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염증을 악화시키는 가장 큰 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꼭 전달해주세요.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